구조 설계에서 구조 엔지니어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하중 전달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된 하중 전달에 대한 이해 없이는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기가 불가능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중 전달을 이해한다는 것은 그 구조물에서 어떤 각각의 부분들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시야를 넓게 가지고 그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그 구조물에 작용하는 힘을 보고 그 힘이 어떻게 지반으로 흐르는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죠. 물이 물길을 따라 흐르듯이 구조물에서 힘도 위에서 아래로 구조재를 따라서 지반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그 구조 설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죠. 특히 이 능력은 설계 초기 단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설계 초기 단계라고 말하면 음, 개념 설계 그리고 계획 설계 단계를 얘기합니다. 이 설계 초기 단계에서 구조물의 그 하중 전달 시스템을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이 단계에서 이 구조물의 하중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그 메인 뼈대를 설정한다는 것이죠. 기둥을 통해서 하중이 전달될 것인가 아니면은 벽을 통해서 하중이 전달될 것인가, 그 구조물이 가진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하중 전달 시스템을 설정해 주는 것이죠. 만약에 이 단계에서 그 뼈대가 잘못되면 나중에 기본 설계 그리고 또 실시 설계 단계에서 어떤 초반에 잘못했던 것 때문에 설계 변경을 해야 된다면 그때 치러야 될 비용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초기 단계에서 그 뼈대를 잘 세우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뼈대를 잘 세우기 위해서는 하중 전달에 대한 이해가 충분해야 되겠죠. 하중 전달은 수직 하중 전달과 수평 하중 전달로 나눌 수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수직 하중 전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하중은 구조물의 용도에 따라서 크기와 형태가 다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예를 들어 병원 건물이 있고 교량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병원 건물에서 작용하는 힘이 교량에서 작용하는 힘과는 다를 것입니다. 병원 건물에서는 어, 특히 그 의료 장비에 의한 하중들이 설계에 반영이 돼야 될 거고요. 교량에서는 자동차나 기차 이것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하중을 고려해 줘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건물에 따라서 어떤 건축물의 용도에 따라서 그 힘이 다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렇게 힘의 크기와 형태들이 각각 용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그 힘을 전달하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음, 제가 한번 그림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먼저 병원 건물, 아니 그냥 건물 오 층짜리 건물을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먼저 <coughs> 이렇게 기둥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리고 여기 우편에도 기둥이 있고요. 그리고 기둥 사이에는 슬래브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오 층짜리 건물이 되겠죠. 그리고 이 기둥은 이런 원통기초에 의해서 지지되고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우리가 여기에서 그 하중의 전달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건물의 자중도 있고 건물의 사용 하중도 있고 다른 수평 하중들도 있겠지만, 먼저 우리가 수직 하중이 어떻게 수직 하중이 수직 하중 전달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간단히 여기 오 층에 한 명, 사람이 한 명 가운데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리고 이 사람에 의해서 생긴 하중이 어떻게 지반으로 전달이 되는지 그림으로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사람이 한 명 서 있게 되면 이 사람에 의해서 하중이 발생하게 되죠. 그 하중은 여기 사람이 슬래브의 가운데 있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럼 이렇게 이 사람은 집중 하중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뭐 한 크기는 일 킬로뉴턴 정도 되겠죠. 여기에 하중이 발생하면 제일 처음에 힘을 받는 곳이 어딘가요? 슬래브죠. 슬래브는 이 힘을 기둥으로 전달해 주게 됩니다. 한쪽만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쪽도 가겠죠. 그래서 이 사람에 의해 생기는 힘의 반반이 각각의 기둥으로 퍼지게 되는 것이죠. 이 흘러간 힘은 기둥에서 기둥을 흘러 다시 여기 기초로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 기초는 다시 이 힘을 지반으로 흘려보내는 것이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기둥을 따라서 이 힘이 전달되고, 그리고 이 힘들이 기초를 통해서 지반으로 전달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하중 전달을 잠깐 살펴보자고요. 이 힘이 첫 번째 어디에 작용했습니까? 슬래브에 작용했죠. 그 다음에 기둥으로 갑니다. 그리고는 기초로 가고 기초에서 지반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슬래브, 기둥, 그리고 기초, 그리고 지반으로 연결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 건물에서는 하중이 그 경로를 따라서 아래로 전달이 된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서 어, 슬래브가 바로 기둥에 지지된 것으로 가정을 했는데, 만약에 보, 보로 또 슬래브가 지지, 지지가 됐다면 또 어떻게 됐을까요? 그것도 특별히 다르진 않습니다. 여기 밑에 평면을 한번 그려볼게요.
뭐 이런 평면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보가 있고요. 여기에 기둥들이 있다고 합시다. 여기에 기둥이에요. 그리고 여기 서 있는 사람은 여기 있다고 할게요. 이랬을 때 하중 전달이 어떻게 되나요? 이 힘은 바로 보로 전달이 되지 않죠. 먼저 기, 그 슬래브를 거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여기로 그 위아래에 있는 보들로 처음에 힘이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이 보는 다시 기둥으로 힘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하중 흐름은 똑같죠. 여기 기둥에서 전달되면 기둥에서 다시 기초로, 기초에서 다시 지반으로 전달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기 슬래브, 보, 기둥, 기초, 지반으로 힘이 흘러가는 것과 그 전에 본 시스템에서 지반, 그 힘이 흘러가는 것, 그 지나가는 구조재는 순서에 따라 다를지는 몰라도 그 큰 원리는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중 전달을 이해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설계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그 설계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떻게 간편할 거예요. 음, 하중 전달을 이해하고 난 다음 그 힘이 흘러갈 때 그 힘이 만나는 구조재를 살펴보고 그 구조재가 그 힘에 의해서 어떤 내력을 받는지 그걸 알아보면은 그 다음은 디자인하는 것은 문제가 없죠. 여기 다시 한번 이해로 돌아갈, 돌아가 볼게요. 여기 슬래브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힘을 받는 게 슬래브이고, 그럼 이 슬래브를 우리가 한번 따로 떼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떼서 자유물체도를 그릴 겁니다. 자유물체도를 그리면 이런 단순, 단순보의 형태로 지지된 슬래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 하중이 발생하고, 그럼 우리가 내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최대 모멘트가 발생하게 될 거고요. 모멘트 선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단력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 모멘트와 전단력을 고려해서 슬래브를 배근해주면 되는 것이죠. 디자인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슬래브가 끝났으면 그 다음에 온 것은 뭐죠? 기둥입니다. 여기 기둥이요. 이 기둥은 또 이런 형태로 자유물체도를 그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힘이 발생하는 것이고 이렇게 생긴 축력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 축력에 대해서 기둥은 또 설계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방금은 이 기둥을, 어, 한 층만 고려를 했는데요. 이 건물 전체를 다 고려해도 되겠죠. 그렇게 되면 자유물체도는, 음, 요 옆에 좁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요 밑에 지지가 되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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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런 자유물체도가 이, 이 기둥이 이런 자유물체도로 표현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똑같이 이런 충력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 충력은 다시 기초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충력의 흐름이 너무, 너무 단순하고 재미없으니까 여기 사람들 몇 명을 한 층에 한 명씩 더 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사람이 한, 한 명이 한 층씩 더 있으면 이 사람들에 의해서 또 다른 하중이 작용하게 될 테고, 그 하중들은 여기 기둥에 영향을 주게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충력의 흐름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내력을 가지고 기둥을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디로 갈까요? 기초로 가죠. 이 기초는 독립기초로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집중 하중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그 밑에는 이 집중 하중에 의해서 지반 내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내력과 이 집중 하중을 고려하여서 이 기초를 설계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초가 설계가 끝났으면 이제 구조물에 대한 설계는 다 끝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이 지반에 대한 설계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힘의 평형으로 여기에서 기초에 작용하는 힘은 반대로 지반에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반은 반대로 이런 힘을 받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힘에 대한 처짐과 그리고 또 지반 내력을 계산하여서 이 건물 전체를, 그러니까 건물 구조물과 지반을 설계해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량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교량도 한번 살펴보자고요. 먼저 아주 간단한 교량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우리가 이 영상에서 그 하중 전달을 이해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우리가 보는 시스템, 시스템도 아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상판이 있다고 볼게요. 이 상판은 교량 받침에 의해서 지지가 되고, 이 교량 받침은 다시 교대에 의해서 지지가 됩니다. 이 교대는 또 반대쪽에도 있겠죠.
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도로가 있을 것이고요. 이 반대쪽에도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리 아래에는 사람이 지나갈 만한 작은 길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 아까처럼 그 여기 슬래브, 그러니까 여기 상판의 가운데 사람이 아니라 자동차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힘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의 힘도 자동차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겠죠. 그 힘은 집중하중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아주 간단화해서요. 그럼 이렇게 하중이 발생하게 되고 이 하중은 처음에 상판에 작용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상판은 자기가 받는 하중을 교량 받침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요. 또 반대쪽도 똑같고요. 그리고 이 교량 받침이 받은 힘은 다시 여기 교대로 흘러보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 교대는 다시 지반으로 자기가 받은 힘을 흘러보내게 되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아까 우리가 그 건물에서의 하중 전달의 흐름을 봤듯이 여기서도 그 하중 전달이 그 하중 전달의 원리가 교량 건물이라고 해서 다르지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먼저 슬래브 상판에 작용하게 되고 그 상판에 작용한 힘을 그 수직 전달 구조재에 전달하게 되고 그 수직 전달 구조재 여기에서는 교대죠. 교대는 지반으로 이 힘을 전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힘의 전달 흐름을 알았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힘을 쫓아다니면서 구조재를 찾아보고 그 구조재의 내력을 구해서 디자인을 하면 되는 것이죠. 아까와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상판을, 상판의 자유물체도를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이렇게 자유물체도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단순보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가운데 집중하중이 발생하고 이 집중하중으로 인해 상판에는 이런 모멘트가 발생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단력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멘트와 전단력을 고려해서 이 상판을 디자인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상판을 디자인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가는 힘이 가는 곳이 어딘가요? 교량 받침이죠. 교량 받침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어떤 하중을 받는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이 가운데 하중에 의해서 이런 반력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 반력은 교량 받침에 작용하게 되겠죠. 그럼 이 교량 받침은 이 하중을 견뎌내고 그 견뎌낸 힘을 교대로 다시 흘려보낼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교량 받침을 디자인을 했으면 그 다음에 디자인을 할 것은 교대죠. 이 교대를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떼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 교대의 자유물체도는 아주 아주 간단하, 간단히 하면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지는 그 스프링으로 지지됐다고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하중은 어, 이렇게 교량 받침에서 온 하중, 그리고 또 땅이 미는 힘, 여기에서 땅이 어, 뭐 이렇게 이렇게 밀겠죠. 힘을 고려하면 이렇게 또 휨 모멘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반에서는 뭐 이런 지반 내력이 발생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휨 모멘트, 그리고 또 축력, 그리고 이 지반 내력을 고려하여서 이 교대를 설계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 교대를 설계한 다음에 그 다음은 뭘 또 설계를 해야 되나요? 지반을 설계해야 되겠죠. 다시 지반을 설계할 때는 이런 하중을 고려해서 다시 또 침하와 땅이 견딜 수 있는 힘을 고려하여서 설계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 건물과 그리고 여기 교량을 살펴봤는데요. 그 건물과 교량에 작용하는 원인이 되는 힘의 원인은 다를 수가 있, 있겠지만 그 힘이 전달되는 과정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중 전달을 이해하고 나서 그 하중을 따라가면서 그 구조재에 발생하는 힘이 어떤 힘이 발생하는지 알아보고 그 힘에 대해서 그 구조재들을 각각을 설계해주면 되는 것이죠. 다음 영상에서 실무와 관련하여 수직 하중 전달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